네, 여러분, 이제 중국에서 강의도 다 했고 내일 돌아갑니다, 한국에. 이게 사실 2주라는 시간이 짧다고 하면 짧고 길다고 하면 길고 그런 시간이고, 사실 한국의 한 학기에 비하면 짧은 시간이죠. 그래서 어쨌든 강의를 다 했고 시험도 쳤어요, 학생들. <laughs> 시험도 쳐야 된다 그래서 시험 치고 이제 다 했습니다. 뭐 다시 앞으로 또 이런 기회가 있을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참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되게 즐거운 시간이었고 또 재미난 경험이었고 중국 학생들에 대해서 좀 많이 이해하게 된, 물론 뭐 중국 학생뿐만 아니라 모든 외국인 학생들 다 똑같겠죠. 그런 학생들의 마음을 조금 이해하게 됐다랄까? 제가 여기 와 있을 때는 이제 제가 외부인이니까 그런 학생들의 마음을 조금 이해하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제 중국 강의 영상은 이게 마지막일 것 같고요. 제가 2주 동안 중국대학교에서 이제 강의를 하면서 여기 살았다? 산 건 아니죠. 중국대학 기숙사에 지내면서 느꼈던 중국대학 그리고 중국 대학생들의 장단점을 조금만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생각보다 한국에 있는 중국 학생들의 그 텐션이랄까 아니면 반응이랄까 이런 게 별로 좋지는 않거든요, 한국 학생들에 비해. 그래서 저는 그게 당연히 중국 학생이니까 원래 중국의 문화인가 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 와서 보니까 중국 학생들이 텐션이 되게 높아요. 하이 텐션이라고 해야 되나? 한국 학생들에 비해서 훨씬 중국 학교에서, 중국에 있는 학교에서 보는 중국 대학생들의 텐션이 되게 높다. 그러니까 수업에 참여하고 반응하고 대답하고 질문하고 이런 게 되게 적극적이에요. 제가 되게 좀 놀랐던 거는 질문을 너무 적극적으로 하니까 얘네들은 어떻게든 저한테 조금이라도 더 배우려고 노력하는 모습을 제가 봤어요. 이어지는 이야기지만 여기 학생들이 정말 열심히 해요. 중국이 워낙 경쟁이 치열해서 그럴 수도 있는데 약간 얘네들이 공부하는 거나 이런 것들이 되게 열심히 한다라는 느낌이 많이 들었습니다. 저의 수업 때도 그렇고 그 이제 한국어 듣는 한국어 수업에 갔을 때도 정말 열심히 대답을 하고 조금이라도 배우려고 하는 그런 자세가 정말 좀 부럽다랄까? 나라 전체가 만약에 이런 분위기다? 그러면 저는 참 미래가 되게 밝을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은 정말 부럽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한국인으로서 참 부럽기도 하고.
学生也多，而在你的第一句话里面有也这个字吗？没有。而你的第二句话里面有也这个字吧？有。那也的是谁？学生。原本这里面这个都是什么词性啊？形容词。那这句话里面学生呀、教师呀，什么语啊？主语。而你主语的后面主格助词是谁？能或者是 OK，而且这里面。
그 다음에 학생들이 시간을 정말 잘 지켜요. 제가 수업하는 동안 결석하는 학생이 한 명, 한 명. 그리고 그 학생도 이제 미리 연락을 했어요. 왜 못 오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수업 시간에 지각하는 학생도 한 명도 없고요. 굉장히 시간을 철저하게 지킵니다. 생각보다 되게 달라요. 그러니까 한국에 있을 때 느꼈다? 한국에서는 일반적으로 이제 생각하는 그런 중국 사람들에 대한 이미지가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서는 정말 시간을 칼같이 지킨다라는 것도 봤고, 그 다음에 가장 사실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부러웠던 거는 중국의 결제 문화, 그 알리페이. 사실 저는 그게 가장 부러웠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결제에서 다 앱으로 결제가 된다. 거의 대부분 다 앱으로 결제가 되는 그 시스템이 저는 굉장히 부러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뭐 IT 전공자라서 그럴 수도 있는데, 우리나라는 사실 아직까지는 현금, 카드 이런 수준에 있잖아요. 조금 나아가서 이제 뭐 삼성페이, 삼성페이는 카드랑 똑같은 거니까 뭐 카카오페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변화하고 있는데, 중국은 이미 그게 모든 영역에서 다 이루어지고 있다는 게 너무 부럽고, 자판기, 뭐 버스, 택시, 그 다음에 뭐 조그마한 편의점, 동네 마트 다 알리페이로 결제가 되는 게 조금 많이, <laughs> 사실 조금 많이, 많이 부러웠습니다. 네. 그리고 그런 정도의 장점이 있고, 단점이 뭐냐면 첫 번째로 가장 힘들었던 거는 담배예요. 담배. 얘네들이 담배에 대한 문화가 아직 조금 한국과 다르기 때문에 이게 뭐 수업 시간에 담배 피진 않죠. 수업 시간에 담배 피지 않는데 강의실 딱 들어가면 담배 <laughs> 냄새가 나요. 그리고 머리가 너무 아파요. 머리 너무 아프고, 얘네들이 쉬는 시간만 되면 다 화장실 가서 담배 피고 다시 오고, 그러니까 또 이제 바로 이렇게 수업 시간에 계속 담배 냄새가 나고, 기본적으로 강의실에 담배 냄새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게 가장 힘들었고, 그 다음 식당에 가서도 담배 피고 있고, 그러니까 이게 뭐 식당에 애기가 있어요. 완전 갓난 애기가 있는데 바로 옆에서 담배를 피는 거야. 한국 같으면 진짜 말도 안 되는 일이지만 여기서는 뭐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택시를 타도 담배 냄새 계속 나고, 뭐 심지어 이제 제 방에 공사하러 하주로 오시는 분들이 제 방에 들어와서도 그냥 담배 피고 있는 거예요. 내가 옆에 있는데도. 그래서 뭐 여기에 문화니까 뭐 제가 거기서 뭐라 하진 않았지만 어쨌든 그런 게 좀 한국인으로서 좀 불편했다라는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불편했던 거는 시간, 그 수업 시간을 정확하게 지켜야 된다라는 거. 실습을 하다 보면 이게 좀 중간에 멈추기가 애매한 시점이 있단 말이에요. 아니면 뭐 설치 같은 거 하니까 애들이 기다려야 된다. 그러면 그냥 쉬는 시간을 주는 게 차라리 기다리는 동안 시간을 쓰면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뭐 설치를 할 때 학생들이 그냥 계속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수업 시간 중이니까. 그래서 좀 그런 점은 저는 조금 아, 이건 좀 불편하다. 최소한 실습 수업에 한해서는 좀 풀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작 시간, 마치는 시간 지키는 거 이거는 당연히 지켜야 되는 거니까 원래 좀 그건 나쁘지 않은데 중간에 이제 쉬는 시간을 좀 융통성 있게 썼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정도로 됐고 <clears throat> 학교나 뭐 시설이나 건물 이런 것들은 처음에는 되게 낯설다, 좀 옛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지나면서 보면 뭐 괜찮네, 생각보다 괜찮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 단점이 하나 더 있네요. 학생들은 영어를 조금 할 줄 알아요. 학생들은 좀 할 줄 아는데 이제 그 직원분들이나 아니면은 밖에 나가서 만나는 분들은 영어를 이제 거의 못 쓰니까 조금 그런 점은 조금 불편한 점이 되겠네요. 뭐 이건 제가 중국어를 못해서 그런 거긴 한데 한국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웬만한 곳에 가도 영어, 기본적인 영어 있잖아요. 그런 거는 통하는데 여기서는 안 된다라는 거. 물론 뭐 베이징이나 북경대 갔을 때는 학생들이 영어 진짜 잘했거든요. 거기서는 사실 영어로 제가 뭐 사는데 전혀 지장이 없었는데 여기는 조금 지역 도시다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고요. 개인적으로는 이 정도면 제가 여기 와서 뭐 유학을 하거나 아니면 여기 와서 살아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이제 중국을 한 2, 3년마다 한 번씩 오게 되는데 올 때마다 되게 빠르게 발전하는 것 같아요. 한 4, 5년 전에만 왔을 때도 뭐 차선 막 지키는 사람 아무도 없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은 차들이 대부분 신호는 거의 다 지키는 것 같고 차선도 정확하게 지키고 그럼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고 있는 게 눈으로 올 때마다 눈으로 느껴지고, 특히 원래는 알리페이 되는 거 보고 진짜 아, 진짜 무섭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하는 학생들 보니까 아, 얘네들 진짜 IT 강국이 될 수 있겠다. 물론 지금도 강국이죠. 사실 화웨이나 이런 회사들은 뭐 워낙 잘 나갔잖아요. 미국의 제재 때문에 조금 주춤하긴 했지만 그런 거 보면 참 앞으로 훨씬 더 발전할 수 있는 나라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고, 혹시나 뭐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제가 답변해 드릴 수 있는 내용 한해서 답변해 드리도록 하고, 저는 이제 내일 돌아가기 때문에 오늘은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시 한국에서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一、二、三，再见。
닥또리 채널 구독 좋아해 주세요.